네, 서잇슈 오십육 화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새해만 되면 세우는 다짐, 네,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은? 이라는 주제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또, 어, 이틀 후면, 아, 어, 내일인가요? 하여튼 얼마 안 남았죠. 이천이십오 년이. 이천이십육 년은, 네, 말띠의 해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우리가 또 새해가 되면은 또 계획을 세워요. 근데 또 우리가 또 작심, 작심삼일까지만 가도 그게 댕이득인데, <clears throat> 작심삼일도 못 가고 항상 계획만 세우고, 어, 이러다 보니까 계획을 세우지 말자라는 또 생각도 들기도 하고, 음, 그렇기도 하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또 그래도, 그럼에도 한번 해보자고요. 네, 뭐 이렇게 그래도 계획을 세워서 또 새로운 또 new, 또 new, 또 새로운 새해인데 또 그대로 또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오래 갈 수 있는 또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저도 이제 담배를 끊을 생각인데, <clears throat> 이제 좀 담배를 많이 피죠. 네, 담배를 많이 피는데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일이 많으니까. 아, 한번 또 신년이 또 찾아왔으니까 한번, 네, 금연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해봅시다. 자, 왜 새해 다짐은 항상 작심삼일일까? 네, 작심삼일이라도 가면은 다행이죠. 새해 다짐이 실패하는 이유는 의지 부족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라고 합니다. 우리는 갑자기 새로운 사람이 되겠다는 정체성 점프를 시도한다고 해요. 갑자기 나는, 어, 착하게 살 거야. 나는 욕 안 하고 살 거야. 뭐 새해에는 욕도 안 하고, 어, 되게, 어, 또 좋은 사람이 되고, 그리고 운동도 하고, 담배도 끊고, 뭐, 뭐, 저 역시도, 네, 이제 뭐 좀 금연이 목표인데, 어, 사람은 변화보다 유지에 강한 존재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사람은 쉽게 안 바뀐다는 소리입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가 갑자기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또 사람이 또 안 하던 거 하면은 갑자기 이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거. 좀 그런 이야기하고 맥락이 또 이어지네요. 근데 이렇게 새해 다짐이 실패하더라도 다짐을 계속 세우잖아요. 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사람은 바뀌고 변화되고 또 성장하고 또 그러는 걸 또 추구하니까, 그러니까, 어, 계속 이런 계획을 세우지 않나 라는 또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입니다.
자, 두 번째. 목표를 세운 게 아니라 이상형을 세운 거다. 네, 우리 뭐, 어, 제 이상형은, 네, 프로미스나인의 송하영님도 있고, 네, 뭐, 프로미스나인의 뭐, 박지원님도 있고, 어, 프로미스나인의 뭐, 이채영님도 있고, 이나경님도 있고, 백지연님도 있고, 하여튼, 뭐, 다양한 이상형이 있죠. 네, 근데, 어, 이렇게 목표를 세운 게 아니고, 네, 어, 본인이 할 수 있는 걸 한다는 게 아니라 이상형을 세웠다는 겁니다. 운동할 거야, 책 읽을 거야 는 목표가 아니라 이상형 선언. <laughs> 야, 이거 내가 준비했지만 <laughs> 너무, 너무 좀 그렇다. 하여튼 구체적인 행동이 없으면 뇌는 그걸 할 일로 인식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도, 그래서 시작도 하기 전에 지친다고 합니다. 이제 새해니까, 아, 나는 이제 뭐 헬스장을, 어, 끊어놓고 계속 안 갔는데 나는 이제 헬스장을 갈 거야. 그리고 어, 책도, 어, 원래 책도 한 권도 안 봤는데, 한, 한 페이지도 안 봤는데, 한번 볼 거야. 원래 안 하던 건데, 네, 그게 되겠냐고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생각만 해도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이제 또, 그걸 할 일로 인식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사람의 이제 뇌는. 그래서, <laughs> 이상형에 가깝다고 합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여튼. <clears throat> 자, 다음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다짐은 크게, 행동은 너무 작게. 예, 오래가는 사람의 공통점이라고 해요. 목표는 크지만 행동은 민망할 정도로 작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시간 운동을 하겠다라고 맘먹지 말고 하루에 오 분 스트레칭을 하자. 아, 그렇게 마음을 먹는다고 합니다. 뇌는 작은 성공을 계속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한다고 운동한다고 마음을 먹었어. 근데 안 하잖아. 예, 아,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뭐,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겠지만, 네. 근데 하루에 오 분 스트레칭하고, 아, 몸 풀고, 어, 뭐 하는 거는 다 할 수 있잖아. 어, 그래서 그런 성공에 가는, 성공을 하는 그런 거를 뇌는 이제 하고 싶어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성공 보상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어, 결국에는 한 시간의 운동을 채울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우리가 또 게임을 하다 보면은 또 이게 또 처음부터 레벨 뭐 백 찍어가지고 막 나는 막 그래가지고 막, 어, 막 엄청난 뭐 그게 될 거야. 막 뭐, 뭐 서버에서 나는 네임드가 될 거야.
가능합니까? 레벨 일인데, 예, 레벨 일인데 레벨 백부터, 음, 레벨 백 그걸 하려고 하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그러니까 한 시간 운동한다고 하면 스트레스 받잖아. 그러니까 한 헬스장에 가서 어 나는 십 분, 십오 분만 해도 성공이야. 어 아니면 어 한 이십 분, 음, 그 유산소 이십 분만 해도 성공이야 라는 걸 계속 쌓고 쌓고 쌓다 보면은 결국에는 한 시간을 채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공을 계속 사람이 이렇게 뭐 지키지도 못하면 또 자괴감도 들고 또 실패했다는 그런 거에 휩싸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하기 싫어지지만, 이렇게 작은 성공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이제 그렇게, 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를 너무 막 심하게 막 크게 잡지 말라는 거죠. 네. 자, 다음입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의지 말고 환경을 바꿔라. 아, 의지는 매일 소모된다고 합니다. 환경은 자동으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운동복을 눈에 보이는 곳에 두는 게 다짐 열 개보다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헬스장을 아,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이제 먹고 의지를 갖더라도, 네, 의지는 변하기 마련이고 마음은 변하기 <laughs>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안 간다고. 그래, 근데 그런 거죠. 그러니까 헬스장에 샤워나 아니면 뭐 이런 용품들을 다 갖다 놔. 집엔 없어. 그럼 씻어야 되잖아. 씻고 어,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씻을 수가 없으니까 억지로라도 헬스장을 가게 된다고. 운동을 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운동복을 또 우리가 또 요즘은 또 러닝크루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운동복을 눈에 보이고 막 이러면은 어 저기 눈에 아른아른 거리네, 어 운동해야겠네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눈에 띄고 어, 본인이 계속 인지하고 생각을 해야 이렇게 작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어느 정도 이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죠. 음. 자, 다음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매일이 아니라 대부분을 목표로. 그러니까 우리가 뭐 금연을 솔직히 이제 저는 흡연자니까 이게 담배도 뭐 이제 근데 저는 이제 서버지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아버지는 운-, 스무 살 때인가 하여튼 어렸을 때부터 담배를 피셨는데 어느샌가 담배를 단칼에 끊어버리셨어요. 한 번에 끊어버렸어. 그래서 지금까지 담배를 금연을 하시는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빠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그 얘기를 해. 이제 아빠도 이제 막 주변에서 담배 연기, 담배 냄새 맡으면은 아, 피고 싶어서 미치겠다고. 지금도 그런다고. 근데 참는다고. 예. 매일 하겠다는 다짐은 한번 깨지는 순간 포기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할 수 있는 루틴을 가지면 압박을, 압박감을 갖게 되고 부담감을 갖게 되니까 그걸 안 하게 되니까 일주일에 네 번만 해도 성공. 그러니까 운동, 헬스장을 네 번만 가도 성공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아니면 뭐 우리가 또 공부를 한다고 하면 우리가 뭐, 네, 여러분들 그 공부하기 쉽지 않잖아요. 이제 저도 이제 어, 저번 주에 쉬면서 또 오랜만에 이제 공부를 했는데 어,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어, 억지로 했어. <laughs> 억지로. 어, 공부해야 되는 거니까 했는데 어, 기준을 낮추면 지속률이 올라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부담이 없으니까, 부담이 없으니까 이제 이 정도만 해도 난 성공한 거야 만족감을 갖고 어, 괜찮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목표를 가질 때, 어, 매일매일 이렇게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어, 몇 회 횟수를 정해가지고 뭐 첫 주는 이제 뭐 한 번 나가도 성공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 뭐, 뭐 헬스장을 예로 들어 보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한 번 나갔어. 그럼 성공한 거야. 잘했어. 그러면 이제, 어, 일주일에 한 번씩 가다가 어느, 어, 이제 한 두 번을 가도 되겠네. 그러면 두 번 또 가. 그럼 또 성공이야. 그러면은 또 세 번, 네 번 이렇게 자연스럽게 늘려가라는 겁니다. 초장부터, 어, 되게 무리한 목표를 가지고, 어, 하다가, 어, 빠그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리한 목표 설정을 하는 건 실패의 지름길이다. 어, 새해 다짐을 이루기 어렵다 라는 거예요. 저도 금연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죠. 이천이십육 년에. 그러면 담배, 어, 제가 한 반갑 정도 피는데, 어, 뭐 아닌가? 한 갑인가? 하루에 한 갑인가? 반갑인가 피는데, 한 삼분의 일 정도 줄여야겠다. 어, 그렇게 점진적. 그러니까, 담배를 제가 회사 다닐 때 담배를 끊어봤어요. 담배를 끊어봤는데, 야, 이게 식은땀이, 식은땀이 아주 진짜 미칠, 아니, 그러니까 미치는 줄 알았어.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같이 일하는 이제 뭐 이제 상사분들이나 이런 분들, 야, 그냥 펴라. 어, 너 식은땀 나고 막 엄청 그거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결국 이제 뭐 폈는데, 이제 금연 도전은 계속 할 겁니다. 금연 도전은 계속 할 건데, 하여튼 어, 이렇게 기준을 낮추면은 지속률은 올라간다고 해요. 어, 그러니까 저도 이제 담배를 점진적으로 좀 이렇게 하다가 단칼에 어느 순간 끊어볼 생각입니다. 서버지께 이제 조언을 구해가지고. 어, 근데 진짜 이게 담배를 단칼에 끊는 사람을 제일 조심하라고 했어. 왜 그러냐면 제일 무서운 사람이거든. 그거는 진짜. 그래서 제가 아, 어, 서버지를 존경하는 부분이죠. 그런 거는. 와, 그래서 나도 인정을 해. 그리고 옛날에 이제 서버지께서 이제, 이제 그때는 이제 저도 이제 어렸을 때니까 담배를, 저는 또 첫사랑이 <laughs> 또 그런 게 있었죠. 하여튼 그때는 이제 아빠가 에세 체인지, 아, 에세 대나무 수 영 점 일 밀리미터를 피셨어. 이제 그때쯤 끊으시려고. 근데 에, 이제 어린 마음에 아빠 담배를 끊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그 담배를 통째로 버렸어요. 예, 그래가지고 근데 아빠가 별말 안 했어. 어, 근데 이제 그 아들의 마음을 좀 아셨나봐. 응, 근데 그때는 아마 중, 초등학교 땐가 그랬을 거야, 아빠가. <clears throat> 음, 그래가지고 하여튼 어, 목표는 하여튼 그렇게 정하는 게 좋다고 해요. 자, 다음입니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기록은 의지가 아니라 증거라고 해요. 기록은 반성용이 아니라고 합니다. 나는 이미 하고 있다는 자기증명이라고 해요. 체크리스트 하나만 있어도 뇌는 그 행동을 정체성으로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운동을 간다고 칩시다. 음, 운동을 가는데 어, 이렇게 뭐 list up을 해가지고 아니면 프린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벽에 붙여놔요. 벽에 붙여놓고 오늘 뭐 간 날, 안 간 날 이렇게 또 체크를 해요. 네, 그래가지고 어, 뭐 처음부터 이렇게 무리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앞에서 또 설명을 드렸듯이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무리하지 말고 차근차근 어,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가도 성공이야 하면 이렇게 성공했으면 동그라미 쳐주고, 네, 또 보상도 해줘야 됩니다. 내 스스로한테도 잘했다고 칭찬도 해주고 보상도 해줘야 돼요. 그래야 그것 남한테 받는 인정만 바라는 것보단 또 내 스스로도 네, 뭐 이렇게 뭐 잘했다고 칭찬도 해주고 이렇게 또 만족을 또 갖는 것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기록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스타 스토리나 아니면 이런 거에 또 공유를 하는 것도 또 좋은 방법입니다. 이 인스타 스토리, 저는 제 인스타, 제 스트리머 인스타에 보면은 운동하는 걸 계속 그게 진짜, 근데 내가 그 인스타 스토리가 그 터, 그러니까 그 최대치를 그 스토리를 모을 수 있는 게 그 벗어나가지고 계속 새롭게 새롭게 업데이트를 되는데 운동할 때마다 어, 이제 이런 기록과, 어, 이런 증거를 계속 체크를 하고 이렇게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하겠다고 마음을 먹어도 이제 사람들이 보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일단 뱉어! 일단 뱉, 오메. 일단 뱉으면은 일단 억지로라도 이게 사람이 이제 또 눈치가 보이니까 억지로라도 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단 질러, 질러보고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또 그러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음. 자, 다음입니다.
자, 여기서도 나오죠. 자, 일곱 번째입니다. 다짐은 혼자 하면 오래 못 가요. <laughs> 어, 내가 내 스스로가 나 혼자서, 아, 나, 나 담배 끊을 거야. 어, 내년에 담배 끊을 거고. 그래서 저는 이제 주변에 이제 좀 얘기를 해요. 예, 얘기를 하는데, 제 친구가 <laughs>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어, 지금 그 결혼한 친구죠. 네, 서울에서, 음, 이태원 그쪽 그 뒷동네 사는데, 아, 너가, 어, 너가 담배를 필, 그때 동주였으니까, 음, 동주 너가 담배를 필 줄은 몰랐는데, 담배를 피는 <laughs> 순간 못 끊을 거다. <laughs> 어, 그래가지고 이제 또 그런 기억이 나네요. 하여튼 다짐은 혼자 하면 오래 못 간다고 해요. 사람은 타인의 시선을 완전히 무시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굳이 공표하지 않아도 누군가와 살짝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지속력이 생긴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누나나 언니나 아니면 동생이나 아니면 뭐 남동생 여동생 뭐 누나 언니 막 이렇게 얘기를 해. 또 형제 자매들이 또 직방이긴 해. 왜 그러냐면 바로 쿠사리 먹거든. <laughs> 어, 너 씨 왜 안 하냐 약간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억지로라도 하게 되잖아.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이제 친밀감이 있고 이런 교류를 할 수 있는 이런 이런 자매들이나 아니면 남매들하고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하고, 아니면은 인스타에 대놓고 올려. 아, 나 운동할 거야! 라고 해가지고, 안 하면은 그 뭐야 욕해주셈 하면은 네, 욕먹기 싫어서라도 <laughs> 하게 된다는 거죠. 네, 다음입니다. 자, 여덟 번째입니다. 실패를 계획에 포함시켜라 라고 합니다. 다짐이 무너질 때가 아니라 무너졌을 때, 대처가 없을 때 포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플랜, 항상 어떤 기업 경영이나 아니면은 뭐 비즈니스나 아니면 뭐 어떤 일을 할 때도 항상 plan B, plan C, 뭐 항상 그런 다양한 백업 작전을 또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오늘 못했으면 내일 일 점 오 배. 아, 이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오늘 내가 오늘, 어, 운동을 가기로 했는데 못 갔어. 그러면은 아, 내일 가가지고, 어, 유산소 삼십 분 더 뛰지. 예, 퍽이나 안 됩니다. 아, 몸에 그 생체 리듬이 있고 루틴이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뭐, 뭐 백 더 추가해서, 어, 몇, 몇 대 치지 뭐. 안 됩니다.
오늘 못했으면 그냥 넘기세요. 그러니까 다짐을 했으면, 아, 그 오늘 일이 있어서 못했어. 그럼 그럴 수도 있어. 그러면 그냥 넘기고 그냥 그 다음으로 넘어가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 오늘 못했으니까 내일 더 이렇게 해야지. 이거는 본인에게 더 부담을 주고 압박을 주는 이런 행위이기 때문에 더 안 된다고. 그러니까 실패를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나도 충분히 못할 수도 있다. 아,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 인간이 어떻게 완벽할 수 있고, 어, 모든 걸 다 해낼 수 있겠습니까? 어, 인간은 신이 아니죠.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실패를 할 수 있음을 인지를 하고 이걸 포함시켜라. 그렇다고 해서 오늘 못한 거 내일 뭐 얹어가지고 묻고 더블로가 안 됩니다. 그러진 말고 그냥 원래 계획했던 대로 생각했던 대로 그정 계속 꾸준하게 계속해야지. 그게 아니고 억지로 더 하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이 되고, 어, 오히려 더 힘들어지니까 하지 말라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오래 못해. 어. 다음입니다. 자, 아홉 번째입니다. 어, 다짐은 성취보다 리듬이라고 합니다. 뭐 리듬 게임이에요? 뭐예요? 하여튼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리듬 유지입니다. 그러니까 루틴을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잠깐 쉬어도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그 다짐은 이미 성공이다. 어, 저도 연말에 좀, 네, 연말은 매일매일이 파티여서, 네, 좀 헬스장을 좀 띄엄띄엄 한 그런 게 있는데, 음, 또 신년에는 또 운동도 또 이렇게 해 하고, 또 담배도 끊고, 끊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끊는 건 솔직히 안 될 것 같고 노력을 하고, <laughs> 그리고 운동도, 어, 횟수도 더 늘리고, 네, 그러면 그렇게 점진적으로 이제 성공 경험을 하면서 그러다 보면, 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루틴을 가지고 꾸준하게 운동도 하고 이렇게 또 생활도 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네, 신년 계획은 우리가 또 신년 다짐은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자, 이제 마지막인데, 자, 열 번째입니다. 오래가는 다짐의 진짜 목적. 네, 다짐은 인생을 바꾸는 게 아니라 삶을 조금 덜 후회하게 하는 장치라고 해요. 완벽하지 않아도 멈추지 않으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인생이 드라마틱하게 바뀌진 않아. <laughs> 그건 맞잖아. 그건 맞긴 해. 어, 왜 그러냐면 내가 담배를 끊어서 <clears throat> 뭐 내가 뭐 차은우가 될 수는 없는 거야. 어. 내가 담배를 끊어서 뭐 그럴 수는 없는 거야. 뭐 운동을 더 한다고 해서 그럴 수는 없는 거야. 근데 아, <clears throat> 이제 삶을 <clears throat> 어, 왜 이렇게 목이 메이냐. <laughs> 삶을 조금 더 덜 후회하고 내 건강도 챙기고 내, 어, 마음도 챙기고 신경도 챙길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게 충분히, 어, 내 삶을 조금 더, 어, 나아질 수 있게, 그리고 더 건강할 수 있게 이렇게 지키는 부분이니까, 어, 멈추지만 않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헬스장을 뭐 가는 것도 그래요. 우리가 솔직히 뭐 바쁠 때가 있잖아. 뭐 갑자기 일이 많아가지고 뭐 못 갔어. 그 주는 못 갔어. 그럼 그럴 수 있어. 어. 그러면 그 다음 주에 뭐 한 번 가고, 응. 그리고 또 그 다음 주에 또 여유가 되면은 또 여러 번 나가고, 그렇게만 하면 되고 꾸준하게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놓지만 말고. 어. 에휴, 일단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저도 네, 이제 좀, 네. 아, 근데 일이, 아, 왜 이렇게 일이 미어 터지냐. 에휴, 하여튼. 자, 오늘의 결론인데, 네, 새해엔 아무거라도 딱 삼 일, 딱 삼 일만 다짐해 보자라는 겁니다. 아무 계획도 세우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죠. 근데 아무거라도 딱 삼 일만 해보고, 삼 일도 아니야, 하루라도 해보면 또 달라지는 게 또 느껴지고, 또 내 만족감도 올라가고, 성취, 뭐 성취라고까지 할 수 있나? 하여튼 해냈다는 그런 것도 해낼 수 있고, 어. 그러니까 딱 그 작심삼일이란 말이 왜 나왔냐면, 그 삼 일을 해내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제 또 금연, 이제 저도 이제 금연을 하려고 부단하게 검색해보고 정보도 찾고 막 그랬는데, 그, 네, 담배 끊을 때 가장 힘든 게 삼 일입니다. <laughs> 이거는, 네, 흡연자들 다 그 금연에 성공하신 분들이 항상 하는 이야기예요. 삼 일, 그 삼 일 미칠 것 같다고. 근데 그 삼 일이 지나가면 이게 만족한다, 이제 그 버틸 수 있다고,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저도 한번 그 삼 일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습니다. 뭐 실패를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예, 그 엄청 금연 도전은 엄청 많이 했지만 <laughs> 그럼에도 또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다가오고, 어, 항상 여러분들이 뭐, 뭐 계획하신 거나 생각하신 게 모두 잘 되고 행복하시길 바라는 마음이고, 계획했던 이제 또 신년 다짐이 또 있을 거니까, 우리가 또 인간은 또 망각의 동물이고 또, 어, 이렇게 바뀌기는 힘들지만 그럼에도 한번 노력은 해보자고요. 한번 다짐은 해보자고요. 그러다 보면, 어, 이렇게 또 좋은 방향성으로 또 갈 수도 있고, 또 안 되면은 또 다시 또 이따가 또 해볼 수도 있는 거잖아. 뭐 해보지도 않고 시도도 안 해보고, 어, 계획도 안 짜버리면 그냥 그, 그 수준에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또 신년이 다가왔으니까 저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금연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담배를 끊을 수 있게. 음. 아, 예, 진짜. 아, 좀 이번에는 좀 성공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그렇다. 뭐 어차피 또 뭐 안 되겠지만 그래도 저는 할 겁니다. 그렇기도 하고 운동도 횟수도 더 늘려서, 음, 아무리 바쁘더라도 운동은 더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육 년은 어떤 해가 될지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시고, 네, 또 다짐도 해보고 마음도 또 가져보고, 그러면서 또 이루고 싶은 것도 많을 수도 있잖아. 또 생각하는 것도 많을 수도 있고, 저 역시도 그렇죠. 어, 저도 올해 되게 많은 걸 이뤘죠. 네, 방송을 이제 콘텐츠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물론 비로그인 분들, 음, 음, 오빠가 알고 있는데, 하여튼, 어, 콘텐츠도 이렇게 잡았고, 음, 이렇게 또 점점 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모습도 있고, 그리고 또, 어, 뭐 제가 그동안 쓰고 싶었, 진짜 삼 년에 걸려가지고 고생한 책도 이렇게 나왔고, 뭐, 아니면 스타트업 씬에서 그래도 스포트라이팅도 어느 정도 받았고, 음, 그리고 팁스 운영사 쪽에서도 먼저, 팁스 운영사가 먼저 선 아이알을 또 제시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어, 그럼 브이씨들이 먼저 이렇게 연락을 해서 아이알을 이렇게 먼저 요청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받아봤고, 이제 뭐 서비스적인 뭐 제 스타트업 서비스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뭐 이런 부분 뭐 어느 정도 뭐 물론 갈 길이 멀지만 이제 뭐 계획도 어느 정도 짰고 이렇게 그 방향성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고 있, 있으니까 되게 흡족한 한 해였고 만족한 되게 뜻깊은 한 해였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올해가 끝이 아니잖아. 저 역시도 그래요. 올해가 끝이 아니에요. 내년도 있잖아. 내후년도 있잖아. 뭐 일 년을 뭐 올해만 살 거야? 아니잖아. 우리는 계속 살아가야 되는 존재들이니까 신년에는 아무것도 다짐하지 말, 아니, 다짐 안 한다고 하지 말고 뭐라도 뭐 예를 들어서 건강을 챙기겠다. 그러면은 영양제 같은 거, 응? 영양제, 저 이거 영양제 샀어요. 네. 영양제 챙겨 먹고 있어요. 건강 챙긴다고 해가지고 비타민 D하고 마그네슘하고 이게 삼십 대 남자한테 좋다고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것도 챙겨 먹고 있고, 이제 운동도 네, 좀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담배도 좀 줄여 나가고, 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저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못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또 새해에 또 이렇게 좋은 한 해, 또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고 이루고자 한 게 모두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잇슈 오십육 화는 네, 여기까지 하고, 네, 저는 또 신년에 이천이십육 년 또 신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일월 오일에 네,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